파를 사러 갔는데 나는 이제 달랑 그거 두 개 들고 서 있는데 거기는 거의 헬이거든.
파.
헬? 바구니만 갖다 놓고 사람은 없고 막. 그리고 막 뒤에서 계속 쳐.
많지.
아, 나 너무 짜증나. 나 진짜 나만 안 쳤으면 좋겠는데 정신 딴 데 두고 나를 퍽 치는 거야. 그 레일?
음,
TV 진짜 만약에 내 거를 이렇게 올려놨어. 응? 앞에 사람 이만큼 계산하고 있어.
음,
나 이렇게 띄워놓고 있어. 요만큼 틈이 있으면 거기다가 갈비를 <laughs> 올려놓겠다고 자기야.
음.
잠깐만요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야? 막 이러고 이만한 갈비짝을 들이밀라고. 근데 너무 웃긴 거는 그 아줌마 그러고 있는데 <laughs> 봐봐. 앞에 분은 계산 아직 안 하고 있어.
음,
왜냐면 지금 계산하고 있는 분이 아직 계산을 하고 있었어.
음,
근데 난 자리가 충분해서 요만큼 올려놓은 거야. 딱 두 개니까. 계산이 <laughs> 오래 걸린 이유가 페이도 쓰셔야 되고, 응?
음,
카드도 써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적립 번호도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음.